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몽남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이고, 이 코인, 9월, 10월, 얼마 안 남았죠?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240일 거래의 이평선의 평균 가격이 점점점 내려와주면서, 매물대벽을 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단기 2평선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단기 2평선이 241 2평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의 형태를 보여주게 되면서 정배열을 가져가게 되면 엄청난 추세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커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거기에 더불어 9월과 10월에 대박제로까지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시너지가 정말 같이 터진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불장을 우리가 기대해볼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지금부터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9월에 금리 인하가 예고되고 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8월에는 금리 발표가 없고요, 미국에 9월에 이제 금리 발표가 있는데 8월이 금리 인하를 시사하게 되면서 현재 비트코인 상승과 다우지수즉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코인 시장 전부 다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금리 인하가 왜 이런 영향을 끼치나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는 과거 트럼프 1기 정권 때를 보시면 너무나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이게 2018년, 19년 미국 주식 시장 흐름인데요. 이때가 바로 트럼프 1기 정권이죠. 그래서 트럼프는요 당선되자마자 미중 무역 전쟁을 펼쳤고요. 그러므로 금리 인상을 중단시키고 금리 인하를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지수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즉 트럼프가 노리고 있는 건딱이 모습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파워를 압박하고 파워를 해임시키겠다라고 얘기하면서 금리 인하를 트럼프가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그런 금리 인하가 시사가 되게 되면서 이렇게 시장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9월이 정말 중요한 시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 9월이 정말 더 중요한 이유는요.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이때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은 인민은행의 경기 부양책 도입이 이르면 9월 시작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경기 부양책의 강도를 높일 경우 추가 공급된 유동성이 암호화폐를 비롯한 위험 자산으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다. 그럴 경우 암호화폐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즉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거대한 시장에서 중국 시장 역시도 이런 식으로 그 유입이 수급이 굉장히 크게 돌아주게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나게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냐? 9월에 어떤 이슈가 있다? 금리 인하 발표가 있고요. 중국의 경기부양책 소식이 들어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그로 인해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미 이 똑같은 재료가요. 2024년 3분기 4분기에 또 터졌고 이때 불장이 실제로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때도 금리 인하 발표했고요. 그다음에 중국의 경기 부양책 발표를 이때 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때 엄청난 불장이 찾아왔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그게 언제? 9월에 똑같은 재료로 또 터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접근할 수 있겠어요? 지금이 정말 기회다라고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는요, 이런 식으로 순유입이 지속되고 있고, 이더리움 현물 ETF 역시도 5월 내일 연속 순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러한 소식들을 알고 있는 고래, 재단, 기관들은요, 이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그들의 물량을 확보하는 모습들을 이런 지표상고를 통해 확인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재료가 실제로 시장에 반영되기 직전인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기관이죠. 블랙록이 이더리움 ETF 보유랑 2위 눈앞. 그러니까 보유랑이 2위 눈앞이라는 건 블랙록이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코인베이스를 바짝 추격하는 등 그리고 실제로 블랙록 뿐만 아니라 이 주식의 월가스트리트 그리고 골드만 이런 사람들도 역시나 어, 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아무 이유 없이 매수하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 이유가 있고 물량을 확보하게 됨으로써 앞으로 변화하는 시장 변동성에 그들이 대응하기 위해서 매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런 기관, 재단들의 강력한 매수세는 곧 뭐로 연결될 수 있다. 우리가 우상향하는 좋은 흐름을 예고해 볼 수가 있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전략과 공략만 잘 세워나가셔도 이후에 나오는 우상향 흐름에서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어떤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꼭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통해 이 매수매도 타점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알려드릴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락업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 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락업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락업 해제 물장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락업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락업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VCS. 아까 락업해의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제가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5년 최근에 정리한 이 락오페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락오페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컨피셔널 도큐멘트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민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락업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25년 4월 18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4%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4월 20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다음에 7월 18일, 2025년 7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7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2028년까지 현재 얼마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주요 락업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락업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1차 락업 해제가 언제? 4월 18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자, 4월 18일, 7월 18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4월 18일 먼저 찾아볼게요. 에이플 18일, 보이시죠? 딱 4월 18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락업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언제였죠? 7월 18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7월 18일, 7월 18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죠? 7월 18일. 7월 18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7월 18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락업 폐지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락업 폐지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실 락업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지니어스 액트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락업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놓고 우리가 집중을 좀 해보자면 결국에는 지금 자리가 저점이다라는 거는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그 저점 부분을 쭉 이어보면요 한 점에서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반등 나와줬죠. 이 점에서 닿자마자 매집 이후에 반등 나와줬죠. 이 점에서 닿자마자 매집 이후에 반등이 나와 줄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는 매집 구간이 좀 짧았습니다. 왜냐? 지금 물려 있던 개인들의 매도세가 여기서 다 털렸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이 쉽게 나왔지만 이런 자리에서 물려 있던 개인들이 있죠. 그런 물량을 좀 소화시킬 기간이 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좀 길어졌고 그런 과정이 여러 차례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더긴 매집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시장에 악재가 등장한 것도 물론 한 몫을 하고 있고. 근데 오히려 그런 악재가 등장하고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서 누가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 기관재단 고래들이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들의 매수세에 따라서 전략을 잘 세워나가네. 즉, 매수 전략을 잘 세워나가면 급등 나오기 전에 매수해서 급등 나온 이후 매도하는 그런 식의 투자가 가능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차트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걸 제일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비트토렌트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그리고 차트를 통해서 변화하고 있는 가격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좀해 드릴 예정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비트토렌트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통 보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락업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락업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락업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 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해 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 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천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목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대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매도 타좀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